안녕하세요. 보통자매 아리조나댁 먄몬입니다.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성탄 전부터 약간 눈이 많이 내릴 것 같은 낌새가 있었어요. 음, 아리조나에 눈이? 하시겠지만 매년 눈삽질 엄청나게 해요. 그래도 다방의 가족들은 크리스마스에 맞춰 방문을 잘 했답니다. 물론 초반엔 티켓이 취소가 되는 바람에 조금 고생을 했었는데 그래도 좋은 스태프 멤버를 공항에서 만나서 티켓을 잘 구할 수가 있었어요. 다방은 저 밤샌 날 자기네 가족 못 온다고 낙담하면서 잠들었거든요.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티켓 구해서 온다고 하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확실히 사람이 많아지니까 선물도 많아져서 기분은 좋더라고요. <laughs> 선물 노나 갖고 독일식 테이블 그릴 라클렛을 했습니다. 한국식 그릴이랑 좀 다르게 만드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먹을 땐 참 맛있더라고요. 성탄을 맞아 우리 아가씨의 염원 보드게임을 다 같이 했답니다. 그렇게 가족들 빠이빠이 하고 보냈는데 그날부터 눈이 엄청나게 오더라고요. 음, 윈터 원더랜드라고 이름만 이쁘게 지어줬지 정말 매년 이삼십 센티미터 넘게 눈이 와서 치워야 하는데 저한텐 그저 눈덩이에요. 차 처음에 샀을 때는 기본 타이어 썼었는데 오르막길 내리막길에서 몇 번 돌 뻔해서 타이어도 바꿔야 됐었어요. 성탄 지나고 한 일주일 내내는 좀 미미한 눈비만 오다가 삼십일 일 저녁 밤부터 새해까지 엄청나게 눈이 오더라고요. 이십일 년 말까지만 해도 이 snowblower가 있었는데 얕은 높이에 눈만 치우는 기계인데 맨날 너무 높은 높이를 치워가지고 이 년도 채 못 쓰고 전사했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별로 많이 안 왔는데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이는 눈을 진짜 여러 번 치웠어요. 한 십 센티미터 미만만 와도 그냥 녹으라고 냅뒀었었는데 음, 성탄 후부터는 폭설주의보가 계속 내려서 더 쌓이면 나중에 치우기 무거우니까 그래서 일하러 가기 전에 일어나서 맨날 눈 치웠었어요. 다방에 비해 제가 지금 하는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실은 저 아랫부분이 가장 짜증나는 부분이에요. 제설 차, 트럭들이 밀고 간 눈들이어서 엄청 딱딱하고 크고 무겁고, 아, 영상 보니까 저희 동네 바람 엄청 세게 부는 것도 잘 보이네요.
눈 치우다 보면 실은 땀이 엄청나서 추운지도 잘 몰라요. 눈 치우랴 개 보랴 정신없는데 저희 멍멍이들이 눈을 너무 좋아해서 그냥 집 앞에 풀어놔요. 그래도 양 옆집만 가서 노는 아이들이라서 크게 걱정은 잘 안 해요. 미국 와서 배운 건데 눈 치울 때 우체통 앞도 눈을 치워야 돼요. 처음 이사 왔었을 때 편지가 너무 안 와서 이상하다 싶었는데 우체국에서 경고 편지 받았었어요. 음, 편지 배달부들의 안전을 위해서 우체통 주위로도 눈을 치우라고요. 아니면 편지 못 받는다고. 둘 다 아침부터 눈 치우느라 약간 짜증나 있었는데 그래도 다 치우고 나니까 행복해서 뽀뽀도 하네요. <laughs> 눈 치우고 씻고 죽 먹고 저는 일하러 갑니다. 차 타고 저희 동네에도 못 벗어났는데 미끄러져서 눈구덩이에 파묻힌 차를 발견했어요. 견인차 뒤로 공간이 있을 줄 알고 가까이 갔다가 공간이 없어서 바로 차를 뒤로 뺐어요. 근데 미끄러져서 좀 당황. 공간이 보이긴 했는데 차를 끌어올릴 때 견인차 바퀴가 헛도는 거 보고 저는 그저 조신하고 참신하게 기다렸답니다. 눈 치우느라 출근이 늦을 거라 미리 연락을 해놨었어요. 음, 저희 동네에 사람이 별로 많은 곳이 아닌데 이날 차가 엄청 많더라고요. 아무래도 아랫동네에서 눈썰매 타러 많이 온 것 같아요. 부모랑 아기들이랑 같이. 마의 썰매 구간을 지나고 고속도로도 지나고 어느덧 다운타운 근처까지 오니까 거리가 많이 깨끗하더라고요. 우리 동네도 좀 자주 와서 눈 좀 치워주면 좋겠는데 눈이 많이 와서 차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저는 날씨 추우면 장판 키고 이불 안에 들어가서 귤 까먹고 싶은데 미국 애들은 스키나 썰매 타러 잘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선인장만 가득할 것 같은 애리조나의 눈 어떠신가요? 예쁜가요? 새해 첫날부터 눈 삽질했으니 새해 첫 액땜이 되겠군요. 와, 신난다. 제 액땜의 기운을 받아 이천이십삼 년 모두 번창하시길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